안녕하세요. 다육이별당. 와, 제가 일곱 시에 이렇게 깨기가 쉽지 않거든요. 오늘은 아침에 입대를 앞두고 있는 아들이 알바의 마지막, 마지막 날 이제 인수인계를 해줬겠죠. 아들이 후임한테 인수인계 해주고 아홉 시에 퇴근하는데 일찍 집으로 오는 바람에 그 소리에 일찍 깨었네요. 근데 또 그 이른 시간에 삼월 이십팔일 아침 저희 걸이대 다육 앞으로 아파트 마당에 그새 꽃, 꽃들이 만개하려고 지금 여기는 벚꽃 터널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살구나무고요. 또 이렇게 오면 세상에 너무 예쁜 꽃이 요 다, 요 <laughs> 다육이라고 할 뻔했습니다. 요 꽃은 자엽 자색 나무의 꽃인데 이 꽃도 뭐, 봉우리가 약간 자주 비치길래 꽃은 흰색일 거라고 예상을 못했는데 이렇게 하얗게 피어내니까 그 여태 제가 이 집에서 산 지 십 년이 되었는데 여태 이 알을, 이 꽃을 벚꽃이라고 생각하고 무심했어요. 얘도 벚꽃, 이쪽 이렇게 가로수로 전체 벚꽃이 있으니까 이것도 벚꽃이겠거니 하고 그냥 예, 대수로, 대수로이 그냥 예사롭게 보았는데요. 이 꽃이 자엽, 자색, 자두나무인데, 자엽, 자두나무인데요. 꽃이 너무 예쁜 거 있죠. 그래서 자엽, 자두꽃 나무가 이렇게 피워주는 요 시간, 다육이들이 해 뜨기 전에 적당히 이슬을 맞고 있고 더 예뻐요. <laughs> 더 예뻐요. 너무 예쁜데 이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기온을 조금 전에 제가 비춰줬죠. 어, 영상 이 점 오 도였는데 거실 문을 열었고 제가 이 앞에 서서 도란도란 하고 있으니까 살짝 올라갔습니다. 엄청 춥습니다. 일곱 시가 이 점 구 도, 이 점 오 도였었으면 여섯 시쯤에는 더 기온이 내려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. 꽃샘 추위라 할 만큼 춥네요. 아마 일찍 출근하시고 일찍, 어, 나서는 분들은, 어, 옷깃을 여미고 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요 라울, 저의 다육생활 첫 스타트와 함께했던 라울인데요. 세상에 얘가 유월, 그러니까 오월 어, 어느 날이 되면 만 이 년을 제가 키웠는데 만 이 년 키워서 요 정도면 너무하지 않나 싶네요. 제가 주먹을 한번 대볼까요? 주먹만큼도 못 키웠습니다. 라울. 그래도 요 얼굴이 흙에 딱 다 있었던 그 얼굴이 요만큼 이 년 키운 첫 다육이 라울 레드콘이에요. 손톱도 안 다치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사이에 펄라이트가 몇 개 끼워져 있었는데 털어줘야지 털어줘야지 하다가 그걸 못 털어주고 있다가 며칠 전 제가 상면 관수하고 물 털어줄 때 그제서야 털어주었습니다. 레드콘 마릴린인데요. 마릴린은 요런 가운데 피멍, 분홍 피멍이 들어오네요. 다육이를 처음 키우면 그래서 이 다육이가 이상이 왔겠거니 하겠는데 지금 노숙하다가 기온차가 일교차가 커지니까 잠시 보여주는 빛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릴린이고요. 음, 걸이대 요 안쪽에 일요일, 아, 토요일 밤에 상면 관수하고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삼 일 후 물 관수하고 삼 일 후에 다육이들이 얼마나 이쁜지 지금이 물 오른 미모를 보여주는 다육이가 삼월에 물 관수하고 물 오른 미모를 보여주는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어, 너무 이뻐요. 음. 제 다육이고 제가 물 준 거를 알기 때문에 보여주는 거겠지만 다 물찬 제비 마냥, 음, 반질반질 생기들이 밤새 요 아이들이 기공을 열고, 어, 흙 속에 있는 뿌리가 물을 끌어올리는 증산 활동을, 어, 밤새 하였고 지금 이 아침에 막바지 열심히 물을 먹고 있겠죠. 해리왓슨 금, 펜지, 페리도트, 수연이랑 춘맹이랍니다. 춘맹 분갈이 해줘야지 했는데 또 못했어요. 예쁜 티엠이랑 원종 빅터, 루비틴트 꽃 피었습니다. 온통 주변은 흰꽃 천지인데 우리 루비틴트는 노란 꽃을 피워냈습니다. 요 꽃도 이쁘네요. 음, 박하장 꽃만 이쁜 게 아니라 루비틴트 꽃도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또 요 밑에 또 요쪽 아이들도 물찬 제비가 되어져 있죠. 음, 소멸의 가든, 블루엘프, 라온입니다. 아우, 다육생활 초반에는 요런 미인이가 이쁜 줄 모르겠더니 이 년 채워져 가니까 요 오동통 미인 아이들이 드디어 이뻐 보이기 시작합니다. 집시고요. 이렇게 요 애기주먹 둥근잎 비치우리대 홍매화 삐를 담고 있는 홍매화 교배종, 아직 이름이 없습니다. 음, 막 이름도 없이 유통된 다육이 홍매화 교배종이에요 하는 정도로만 알고 왔는데 아직 요 아이 시판되고 있는지 못 봤습니다. 음, 데려올 때는 아기아기 했는데 이제 많이 컸습니다. 한 일 년 키웠어요. 이렇게 미니벨금이랑 양진이랑 걸이대 다육이가 물찬 제비 마냥 물오른 미모를 보여주고 있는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구 분. <laughs> 오늘은 기온은 뚝 떨어진 아침이긴 해도 그래도 걸이대 앞 마당에 피어나는 꽃들이 봄에, 봄의 한가운데 아니면 역시 봄이구나 하는 거를 보여줍니다. 너무 추워요. 따뜻하게 입고 또 시작하시고요. 저는 지금 목소리가 안 튀어가지고 목소리가 유난히 작은데요. 다른 영상으로 또 봬요.